안녕하세요. 편안한 일상을 되살리는 이비안 한의원의 한의학 박사 이나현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안면마비. 사람들이 이제 많이 얘기하는 이제 전문용어로는 구안와사.
네.
저는 구안괴사라는 얘기 들어봤는데 같은 건가요?
같은 말이에요.
근데 왜 와사라고 쓰고 괴사라고 쓰는?
그 와랑 괴가 같은 한자인데 음이 괴로도 읽을 수 있고 와로도 읽을 수 있어서 네, 비틀어질 와 비틀어질 괴 이게 같은 글자입니다.
아, 그런가요? 한자 한문 옛날에 잘하셨나봐요.
한의에서는 한문이 <laughs> 딱 한마디로는 사실 얼굴에 마비가 왔다 긴 하는데 뭐 얼굴 신경 쪽으로 가는 안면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얼굴 근육들에 마비가 왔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안면마비라고 말을 합니다.
아, 네. 한의사 입장으로는
한의사 입장에서도 네.
똑같은 건가요? 네.
<laughs>
그럼 안면마비가 발생되면
안면마비에서도 사실 중추성 마비와 말초성 안면마비가 나눌 수 있는데, 중추성 안면마비 같은 경우는 뇌질환 같은 걸 동반했을 때, 그러니까 중추라고 해서 뇌 진짜 문제 생겼을 때 발생하는 안면마비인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이마주름이 같이 잡히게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마주름이 안 잡히는데 머리에도 문제가 없을 때 그게 말초성 안면마비라고 말씀을 드리고, 말초성 안면마비가 왔을 때 만약 이쪽 한쪽에 왔다 하면은 이쪽 근육들의 힘이 다 전체적으로 저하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정을 지을 때 틀어지게 되는 거죠. 이쪽은 힘이 있는데 이쪽은 힘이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쏠리게 되는 질환들이 생겨서 비대칭도 생길 수 있고 눈도 안 감기게 되고 이마 주름도 잡히지 않고 그다음에 귀 뒤 이런 부분들, 안면신경이 지나가는 부분들의 통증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면마비가 절반으로 딱 잘라서 오는 건 아니죠?
절반을 잘라서
그럼 왼쪽이 많이 걸리나요? 오른쪽이 많이 걸리나요?
그런 방향도 사실 정해져 있지는 않고, 환자분들께서도 그 질문 많이 하시는데 아무런 연관 없다, 뭐 연구적으로도 그 밝혀진 바 없다.
좌뇌는 오른쪽 팔을 잡고 있고 우뇌는 좌측 팔을 한다. 전혀 그것도 관계없는 건가요?
네, 그런 거는 관계없고, 저희는 안면마비 환자분들이 오면은 반대쪽 손발에 침을 놔드리긴 하지만 뭐 그런 뭐 마비가 오른손잡이 이런 거는 아닙니다.
오른손잡이라고 왼쪽에 오고 왼손잡이 오른쪽, 이게 전혀 상관이 없다.
저희 환자분들도 보면은 왼쪽 마비랑 오른쪽 안면마비 환자분들이 거의 반반이실 것 같아요. 네.
안면마비가 됐을 때 양방에서는 어떤 치료를 하는지.
우선은 양방에서는 뭐 중추성인지 말초성인지 구분을 해드리겠죠. 그래서 말초성 안면마비다, 이게 이른바 벨마비다 라고 하면은 안면신경 쪽에 염증을 좀 해결해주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처방을 하거나, 간혹 뭐 대상포진 바이러스 때문에 발생한 안면마비 같은 경우에는 항바이러스제를 복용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복용을 하는 뭐 고용량 스테로이드제 같은 경우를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 복용을 하십니다. 그러곤 양방치료는 사실 끝나게 됩니다.
이비안 한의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하나요?
발생하시고 초기에 바로 같이 내원해 주시는 분들이 요즘엔 사실 많아지긴 하셨는데, 그런 분들 오시면은 저희가 신경을 재생시켜 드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약침 치료를 진행을 하면서 안면신경 길을 따라서 침을 놔드리면서 전기를 좀 걸어드리는 치료를 초기에는 그렇게 들어가고요. 매일 내원해 주셔가지고 최대한 얼굴 쪽에 신경 쪽에 자극을 해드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고 저희가 사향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사향공진단을 복용을 해서 항산화 효과로 신경을 재생시켜 드릴 수 있게끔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같이 복용을 권유드리고 신경 재생 도와드리고 몸의 회복력 올려드리는 구안탕을 처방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면마비가 왔을 때 침을 맞으면 얼굴에 놓나요?
네, 얼굴 쪽에 놓습니다.
근데 손에 놓는 경우도 제가 들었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도 손이랑 발에도 같이 놓는데 안면경락이 흘러가는 부분들이 손발까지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경락상에서 저희가 같이 놔드리고 있습니다.
구안와사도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는 건가요?
그쵸. 구안와사도 사실 초기에 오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우선은 초기에서 한 2주 정도까지는 저희가 증상이 발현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치료를 받으심에도 불구하고. 근데 증상이 심해지셨다가 증상이 딱 발현되고 나면은 이제부터 회복기가 들어가는데 발생하시고 한 달 정도까지가 제일 속도가 빠른 골든타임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최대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구안와사는 대부분 돌발적인 게 훨씬 더 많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렇다, 아니면
근데 환자분들께서 간혹 계속 귀 뒤가 불편하거나 아니면 눈떨림이 며칠 있었는데 양치할 때 물이 조금 새는데 갑자기 저녁 되니까 더 틀어지더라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환자분들이 거의 한 3일에서 일주일 안에는 다 발생이 되긴 합니다. 증상들이.
급작스러운 게 훨씬 더 많다는 거죠.
네.
구안와사로 또 이렇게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 말씀 해주신다면.
우선은 구안와사가 이제 발생을 안 하셨던 분들이 발생을 하셔서 이 영상을 찾아보게 된다면 발생하시자마자 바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비안 한의원에서는 단계별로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일상을 되살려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